자, 15번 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자, 얘는 풀어볼 시간을 충분히 줬으니까 그냥 해설을 빠르게 하도록 할게. 자, 내가 어차피 주어진 거 구하는 걸 보고 풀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첫 번째 뭐부터 하면 좋을 것 같냐면 세타가 6분의 파이인 경우부터 하면 좋을 것 같아. 이거 지금 잠깐만, 이게 안 찍히네. 그림을 두 가지를 나눠서 그릴 거니까 얘를 좀 복사부터 해놓고 시작을 할게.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풀면 될 것 같냐면 어차피 내가 구하는 게 F6분의 파이랑 L의 12분의 파이잖아. 그러면 첫 번째 경우로 세타가 6분의 파이, 즉 30도인 경우부터 하자고. 그러면 여기는 원주각 생각하면 몇 도 되냐? 60도 되지 않겠어? 맞아, 아니야? 반지름의 길이는 2라는 거 알고 있지? 그래서 내가 아는 것들 하나하나 표시해봐. 지금 내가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여기 직각이기 때문에 얘의 길이, 얘의 길이 구하는 게 필요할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얘의 길이도 2라는 걸 아니까 이거 구하려면 뭐 구하면 돼? 요거 길이 구하면 되지. 얘는 뭐야? OR이라고 하는 애는 2의 코사인 3분의 파이니까 그냥 1 되지 않겠어? 그러면 PR도 몇 되냐? 얘는 2 빼기 1이니까 1 되겠지? 그럼 여기가 1 이렇게 됐겠네. 그러면 이제 뭐의 길이 구해야 되냐면 얘의 길이 구해야 되겠지? 얘의 길이 어떻게 구할까 생각을 해보면 내가 알고 있는 게 뭐야 라고 했을 때 여기가 루트 3이라는 건 알잖아. 그럼 뭐의 길이만 구하면 끝나? 얘의 길이만 구하면 끝날 것 같거든? 그럼 쟤의 길이 구하려면 쟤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보조선을 그리는 게 맞을 것 같고, 얘는 지름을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이니까 직각이겠지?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도 직각이니까 닮음 아니냐? 그러면 여기가 뭐 되겠어? 여기도 2니까 4에다가 코사인 똑같이 3분의 파이를 때려주면, 그러면 여기 직각 직각이면 두 개가 평행할 거 아니야? 여기가 당연히 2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도 루트 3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면 F세타는 어떻게 되겠어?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3 이렇게 구하면 될 것 같아.
됐니? 이것도 뭐 했어? 삼각형에서 내가 넓이 구하려면 필요한 게 뭐 있냐라고 생각해보면 여기 직각이라는 너무 강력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얘의 길이 얘의 길이 알아내면 끝나는 거였잖아. 그러면 이거 지우고 생각하면 얘의 길이 알아내려면 뭐 해야 돼? 내가 아는 게 뭐야? 반지름의 길이 2라는 거 아니까? 얘만 구하면 되잖아. 얘는 어떻게 구해? 얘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좋은 거 뭐 있어 하면 아니 이거 직각이고 여기 길이 2라는 거 아니까 여기가 60도면 여기 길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럼 구한 김에 여기 길이도 구해버리면 얘의 길이는 여기서 이거 빼면 되잖아. 그러면 얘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찾으면 되니까 당연히 이렇게 그려서 직각 표시하면 되지 않겠어? 그럼 직각 직각이면 둘이 평행하니까 여기도 60도 되고 여기 길이 4니까 여기 길이도 사실 2루트 3, 여기 루트 3 이렇게 해서 구할 수도 있고 아까처럼 2, 1이니까 닮음해서 구해낼 수도 있고. 됐니? 자, 그러면 이제 L의 12분의 파이 구하러 갈까? 이번에는 세타가 12분의 파이라고 합시다. 이게 15도였네. 그럼 그림이 조금 이상하기는 하지만 여기는 30도 되겠지? 그럼 생각해봐. 여기 봐. 내가 항상 이거 물고 들어가야 된다고 했지. 그지? 그러면 얘를 잘 생각해봐. 얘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중에 정보 많은 게 뭐 있어 하면 여기 150도, 여기 길이 2. 뭐만 구하면 돼? 이것만 구하면 되는데 방금 전에 이거 안 구해봤나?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 30도인데 당연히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길이 2고 여기 길이 2고 여기 150도니까 OR의 길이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 2의 코사인 30도니까 루트 3 되겠지? 그러면 이 그림상 좀 어색하긴 하지만 여기가 루트 3이래. 그러면 L의 제곱이 어떻게 되냐? 코사인 법칙 써주면 이렇게 되나? 오, 야, 루트 3, 루트 3. 좋은 지적이야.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지우고 여기 이렇게 쓰면 되나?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해. 코사인 150도가 뭐야? 에이, 야씨. 암산하지 마. 자, 암산하는 거 좋은 버릇이 아니라는 거 알겠지? 자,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3의 코사인 150도 그냥 쓰는 게 나을 뻔했네. 그럼 얘 지우고 얘 지우고 여기 루트 3 이렇게 바꿔주면 되잖아? 얘가 몇 나오냐? 루트 13이 아니라 13 나오겠지? 그래서 L의 길이를 계산하면 루트 13이라는 거 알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2 곱하기 2분의 루트 3 곱하기 루트 13이니까 지울 거 지우면 루트 39 된다는 거 알겠지?
됐니? 얘는 일반적인 그림으로 구할 필요가 없잖아. 항상 주어진 것뿐만 아니라 구하는 것도 보라고 하잖아. 그러면 F 6분의 파이를 구할 때는 그냥 세타가 6분의 파이라는 특수각일 때만 생각을 하면 되겠지. 맞지? 그래서 저거 그려놓고 내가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에 대해서 아는 게 뭐가 있어 생각해보니까 저거 너무 직각삼각형에서 밑변 높이 구하면 끝나는 거지? 그럼 걔와 관련된 것들 중에 내가 구해낼 수 있는 거 뭐가 있나 생각해보면 되게 자연스럽게 구할 수 있고 L도 마찬가지지. 얘는 더 쉽게 구할 수 있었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항상 뭐해라? 아는 것들 표시하고 바로바로 알아낼 수 있는 거 표시하고 우리가 원하는 거 표시한 다음에 걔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이나 부채꼴 중에 정보 많은 것들부터 시작해서 전략을 짜는 게 좋다. 됐니? 그러면 15번 해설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